네, 지금 <clears throat> 저번 시간에도 한번 보여드렸던 것 같은데요. 어, 기본적으로 이제 진행할 거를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dark name이라고 있어요. Dark name은 install을 다 하셨을 텐데, 어, 이제 어떻게 바꾸는지 제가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메모장도 좀 띄우고요. 네. 어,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지금 요 화면은 이제 저희 학생들이 방학 동안에 한 사진인데요. 아, 요거를 이제 그 자세히로 보시고요. 여기가 날짜는 날짜별로 좀 정리를 할게요. 그러면 어, 일단은 지금 칠월 구일 날 되어 있는 부분이 어디까지 되어 있는지 쭉 드래그를 해서 이렇게 선택을 하고요. 갖다 놓습니다. 갖다 놓고요. 여기다가 어, 뭐라고 쓰냐면 어, 수, 음, 음, 수업하고요. 이공일구 어, 공칠 공구라고 제가 적어 놓습니다. 아, 이거 이제 어떻게 되는지 이제 아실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여기서 이름 지우기를 합니다. 이름 지우면 확장된 파일이 전부 이제 없어지고요. 어, 번호 붙이기를 해서 일단은 어, 세 단위, 세 단위를 하고요. 공공일이로 어, 시작을 합니다. 공공일부터 해서 세 단위니까요. 공삼팔까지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아래에 붙어 있는 이제 요것이 왜 필요하냐면, 자, 앞이름 붙이기 앞에 이제 들어갈 이름이에요. 그러면 좀 전에 작성해 놓은 메모장에서 카피를 해가지고 갖다가 붙여 놓습니다. 그러면 수업에서 칠월 구일으로 됐죠. 확인 누르면 어, 입력이 돼 있고요. 변경을 적용하셔야 돼요. 변경 적용을 하시면 변경하겠냐 나오고요. 어, 파일 이름이 여기서 보시면 이렇게 바뀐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그 다음에 목록 지우기를 해서 이제 어, 정리를 하고요. 그 다음은 십일 건데요. 어, 십일 거, 십일 거까지 선택을 하고 어, 드래그를 합니다. 그러면 여기가 이제 칠월 십일 날 촬영된 거니까 십이라고 바꿔 놓고요. 자, 또 동일합니다. 이름 지우기 하고 번호 붙이기 해서 세 단위, 그 다음에 공공일로 어, 지정을 했고요. 수업 요거를 카피를 해서 앞이름 붙이기 해서 갖다가 붙입니다. 예, 확인하시고 변경 적용하면 어, 대상물들이 이제 변경이 됐다 나오고요. 목록 지우기. 어, 이거를 그 하는 이유는 간단하게 생각해서 어, 이미지들을 그 숫자에 맞춰서 진행하는 파일 이름을 바꿔놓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이미지 뭐 이렇게 번호 쓰면은 그거를 시간대로 정리를 할 수는 있지만 기본적으로 어, 수, 날짜별 수치를 어, 해놓는 게 좋죠. 자, 삼 단이고요. 그 다음에 공공일로 적용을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십일 일이니까 일로 바꿔 놓고요. 어, 어, 잘못됐네요. 예, 백하고, 예, 카피를 해서 앞이름 붙이기를 해가지고, 어, 다시 붙일 겁니다. 확인하시고 변경 적용해서 이미지를, 어, 바꿨어요. 바꾸고 목록 지우기하고, 어, 좀 번거로운 거지만, 어, 일단 날짜별로 분리를 하겠습니다. 어, 여기까지 하고 잠깐, 음, 이제 다 바꿔놓고 다시 녹화를 진행하겠습니다. 자, 어느 정도 정리가 됐고요. 지금 이미지 보시면 이렇게 나와져 있죠. 날짜별로 변경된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어, 어, ProShow를 어, 실행을 하겠습니다. 실행을 하고요. 어, 일단은 여기서 new를 한 다음에 이제 섞는 거죠. 예, create를 만들고요. 예, 포토 비디오 뭐 해서 어, 연결을 합니다. 연결하면은 어, 지금 all effect로 여기 뭐 이펙트 부분이 여러 개가 있어요. 여러 개가 있는데 어, 요거는 중간중간에 바꿀 수도 있으니까요. 참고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all effect로 해서 어, 엽니다. 열고 나면은 그 다음에 이제 그 이미지를 불러와야 되잖아요. 그래서 add content를 가져갑니다. 그러면은 지금 음, 제가 외장하드에 넣었고요. 어, 사진 분류에서 지금 정렬 사진으로 되어 있나요? 예, 정렬 수업이라고 있죠. 어, 이 화면이 이렇게 나타나는데요. 여기서 어, 지금 보시면 어, 요거를 어, 자세히로 바꾸면 날짜별로 이렇게 들어오죠. 그러면 어, 제가 일 번부터 어, 여기 삼십팔 번까지가 어, 동일한 날짜예요. 그래서 그걸 가져오겠습니다. 지금 가지고 들어오고 있고요. 어, 들어온 것에 대해서 여기서 보시면 뭐 이미지를 이렇게 섞을 수도 있어요. 섞을 수 있으니까 제가 한번 섞어 보겠습니다. 그럼 이미지가 변경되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지금 십육 대 구고요. 예, 여기서 음, 어, 일단은 가지고 들어오겠습니다. 가지고 들어오는데 약간의 어, 시간이 소요가 돼요. 음, 일단은 이제 오늘 수업할 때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찍은 사진하고 동영상을 할 건데요. 지금 어, 제가 뭘 빼먹었냐면 그 이제 조정하는 게 빠졌네요. 일단은 하나를 가지고 올게요. 일단은. 그래서 그 다음에는 다시 한번 어, 라이트룸에서 하는 거. 지금 화면이 이제 이렇게 지금 변경이 되는 거예요. 이미지가 이렇게 바뀐다라는 거고요. 일단은 F를 하게 되면 지금 화면이 이제 같이 쭉 들어온 겁니다. 들어온 거고 플레이를 하게 되면 어, 동영상들이 이렇게 이제 바뀌어가는 걸 알 수 있어요.
음, 시간, 그러니까 시간은 지금 여기 전체가 다 선택이 돼 있잖아요. 선택이 돼 있고, 시간 조정하는 거는, 어, 스톱을 한 다음에 여기 얘를 선택하면 이 부분만 선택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에서 시간만 조정하는데, 지금 여기 보면 시간이, 어, 굉장히 좀 긴 것 같아요. 그래서 더블 클릭한 다음에 여기서 제가 사라고 놓습니다. 그리고 엔터를 치면 사로 변경이 되는 걸 알 수 있고요. 음, 여기서 변화되는 것들이 좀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어, 얘를 선택을 해서 얘를 클릭을 하면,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transform이 어떤 걸로 바뀌는지가 쭉 나열되어 있어요. 어, 굉장히 많죠. 굉장히 많아서, 어, 선택을 하고 더블 클릭하게 되면 그 부분이 이렇게 바뀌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변경되는 걸. 그래서, 어, 지금 이제 기본적으로 나와 있는 상태고요. 요거를, 어, 제가, 어, export 할 텐데, 영상을 만들 텐데요. 이제 publish를 가야 돼요. publish로. publish로 가면서 ProShow로 해서 커린, 이 프린, 보통 이제 컨트롤 P 그럼 프린트인데요. 예, 영상 프린트 한다 생각하시면 되는 것 같고요. 어, 그 다음에는 이제 여러 가지가 있어요. 뭐, 어, 블루레이도 하는 거, 디브이디로 하는 거, 뭐, 어, 유에스비 플래시 메모리 하는 거 여러 가지 있는데, 이제 비디오 파일로, 어, 지정을 하고요. 비디오 파일을 하면은 기본적으로, 음, 그 이제 에이치디급, 그 다음에 포케이도 나와져 있고요. 그래서 에이치디급으로 해 놓으시고, 이 하단에는 삼십 프레임인데 기본적으로 육십 프레임으로 바꿔 놓으세요. 요즘 다 육십 프레임이니까요. 그래서 create를 해 놓으시면 이제 저장할 곳이 나오죠. 저장할 곳에서, 어, 이제 ProShow로 해가지고 하기보다는, 어, 이공일구, 음, 공, 아, 일공이죠. 일공, 일공, 오늘이 공사일인가요? 어, 갑자기 좀 헷갈리네요. 잠시만요. 어, 공사일이네요. 공사일 다시 공일로 제가 저장을 하겠습니다. 저장을 하게 되면요, 지금 이제 ProShow가 렌더링이 되는 거고요. 어, 문제는 이제 여기서 렌더링 될 때 크랙이 안 돼 있으면 밑에 하단에 ProShow라고 화면이 나와요. 그래서 렌더링 끝나는 시간은, 어, 아무것도 하지 말아야 되니까 다시 녹화를 잠시 멈추겠습니다. 자, 이제 다 아웃풋이 됐고요. 이제 오케이 누르고, 어, 어, 바탕화면을 좀 볼게요. 지금 영상이, 어, 만들어졌는데요. 만들어진 거 한번 플레이를 해보겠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시간은 한 삼 분 정도로 나왔네요. 어, 전체 이미지를 한번 확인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갈 거냐 아니면 시간을 조정할 거냐인데, 일단은 이렇게 가셔도 되고요. 영상 이렇게 좀 확인이, 어, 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만약에 크랙이 안 되면 하단에, 어, 그 노란 바로, 어, 어, 이 프로그램 설명이 나오죠. 예.
자, 이 상태에서 지금 인터넷에 들어가시면 저희 거 이름 미디어 들어가시면요, 프로그램 링크입니다. 여기에 첨부 파일에 곰 녹음기라고 있어요. 요거를 이제 다운을 받으시고요. 예. 다운을 받으시고 요거를 어, 더블 클릭해서 install을 하겠습니다. 지금 요거는 이제 그 기본적으로 컴퓨터에 있는 그 소리를 녹음을 하는 거예요. 어, 그 다음에 또 이 프로그램들이 대개 보면 어, 요거는 이제 크게 안 나와 있네요. 예. 홈페이지 변경하는 거나 이런 게 안 나와 있네요. 예. 그렇게 해서 어, 설정을 하고 실행을 하면 어, 지금 어, 지금 코덱을 하나를 설치를 어, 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 부분도 요거는 지금 프레임워크 삼 점 오인데요. 요거를 다운 받아야 되니까 어, 다운로드 설치를 진행을 하겠습니다. 요것이 약간 시간이 걸릴 수 있으니까요. 제가 잠깐 정지를 시켜 놓고 하겠습니다. 자, 프로그램이 거의 다 다운을 받았고요. 예. 아마 이제 진행이 될 텐데 요것도 로드 걸리나요? 음, 설치는 금방 될 것 같아요. 음, 재부팅이요? 어허, 재부팅이라는데요. 어, 다시 시작 안 하면 하고요. 어, 어, 다시 재부팅을 해야 되네요. 음, 그러면은 일단은 어, 여기까지 하고요. 재부팅하고 어, 녹음하는 거를 어, 바로 또 한 다음에 예, 거기까지 하겠습니다. 예.